영희가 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다. 그런데 평소에 바람둥이로 소문난 철수의 통화 내용이 하도 이상해 귀를 기울였다. 누나, 박을 수 있어요? 예? 박을 수 없다고요? 그럼 언제쯤 박을 수 있을까요? 저녁 10시 후에 박을 수 있다고요? 그럼 저녁에 박을 수 있을 때 전화할게요. 전화를 끄는 남자 직원은 메모지에 무엇인가를 적어 책상 위에 놓고 잠깐 자리를 비웠다. 궁금해진 영희는 속으로
자식, 놀고 있네.
하며 메모지를 보니 메모지에 적힌 글. 박을수, 출타 중, 밤 10시 기가.